안녕하세요. 하늘복원입니다. 아, 오늘은 그 제가 먼저 번에 올려드렸던 어, 복륜복색 그 발색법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. 아, 이게 그 먼저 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연복륜화였기 때문에 잘하면 복색이 되겠다 싶어서 제가 구입한 난인데요. 음, 그 뭐라 그럴까요? 어, 백복륜화나 황복륜화, 어, 뭐 그런 거는 복색으로 될 가능성이 거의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그러나 그 연복륜화는 잘, 음, 저온 처리 잘하고 조기 차광해서, 어, 잘하면은 복색이 되지 않을까. 음, 첫째는 이 무늬 밥이 좀 깊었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봤는데 절반의 성공 같아요. 뭐 확실히 복수, 복색화는 제 판단대로 맞긴 맞아요. 근데 뭐 이거를 뭐 복색화라고 어디 내세우기는 좀 그렇고, 화형도 뭐 아주 A급이라고 하기는 좀 뭐해요. 올해 기온이 뭐 겨울 기온이 그리 많이 내려가지 않아서 어, 꽃도 좀 작아지고 좀 그러다 보니까 기온이 빨리 올라서 좀 꽃잎이 좀 늘어난 부분도 있고 작년보다 화형이 좀 못한 것 같아요. 아, 근데 더 중요한 것은 이게 색이 과연 어느 정도인가 그게 중요한데, 참고로 이거는 그 조기 차광은 잘 했던 것 같아요. 음, 화분화를 한다고 이제 물을 한 열흘 정도 끊어주고, 그리고 나서, 어, 물을 주고 나니까 한 이 일인가 삼 일 정도 있다 꽃대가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불이 났게 이제 수태를 덮어주었고, 어, 그 뒤에 이제 수시로 관찰하면서 위로 그 저기 그 꽃대가 올라오기 전에 그 화통 처리를 제대로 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그 십이월 말일 날, 어, 테스트 하는 거니까 대개는 그 홍화나 이런 거는 뭐 일월 하순경에 벗겨준다고 이렇게 알고 있었는데, 올해는 기온도 그렇고 테스트를 하면서 이제 단계적으로 해본다고 생각을 하고서 이제 그 십이월 말일 날 캡을 벗겨줬고요, 화통을요. 그리고 이제 쭉 지켜봤는데, 아, 작년보다 색은 올해 뭐 색이 뭐 날씨가 그래가지고 색이 좀 덜 나온다고 하더라도 색은 그런 대로 조금, 어, 완연하게 아, 복색은 맞는다 하는 정도로 들어왔어요. 들어오기는. 보실래요? 어, 형광등 아래라 조금 어떻게 보이실지 모르겠는데, 어, 이쪽 그 지금 화면상 보시기에 그, 어, 왼쪽 부판 저기도 이제 복륜 그 저 주금색이 약하게 들어 있고요. 어, 또 이쪽도, 어, 보시기에 이제 오른쪽 부판 거기도 이제 색이 들어 있어요. 그리고 이제 저 주판에도 보시면은, 어, 주판에는 그 무늬도 꽤 깊지요, 그죠? 어, 들어 있는데 이 정도 가지고 복색이라고 <laughs> 하기는, 복색은 맞죠. 복색은 맞는데 좀 더 색이 좀 더 진했으면 좋겠는데, 아, 절반의 성공이라고 봐야 되겠어요. 복색화인 건 이제 확인이 됐고요. 어, 캡을 언제 벗겨주느냐, 과연 또 온도는 몇 도까지 내려주는 게 가장 색이 잘 나올 거냐, 아, 그렇게 해봐야 될 것 같은데, 일단은 이게 그 햇빛을 보면서 또 어떤 날은 색이 더 드-, 들어오기도 하기 때문에, 아, 좀 더 무리를 해서라도 좀, 좀 더 질 때까지 그 햇빛을 좀 더 줘보면 어떨까. 이제 올해 이제 테스트할 건 그것까지겠죠. 그리고 이제 내년에는 캡을 조금 더 늦게 벗겨줘 보기도 하고, 지금 그 저기 캡을, 어, 십이월 말일 날 벗겨줬다 그랬는데, 어, 녹색이 좀 연하죠. 캡처를 해서 그런 것 같고, 어, 작년에는 그 수태로만 덮어줬을 때 좀 더 녹이 강했었고, 어, 대신에 이제 또 녹이 강하다 보니까 이제 주금색이 약간 좀 희미했었던 그런 기분이에요. 그렇다면은 테스트가 빨리 끝나려면은 꽃대를 여러 개를 달아서 이제 단계적으로 하면 좀 쉬울 텐데, 아, 그러지 못한 게 조금 아쉽고, 올해 꽃대를 딱 하나밖에 안 달았네요. 그리고 이제 기왕에 이 난을 촬영하는데 그 말씀을 드리다 보면, 어, 유령으로 나왔잖아요. 유령으로. 어, 저 초상엽에는 노코를 백월로 노코가 굵게 들어갔는데, 확실히 유령이니까 이 끝이 타고 그래. 그죠? 타 들어가죠. 일반 유령보다는 타는 속, 타 들어가는 속도가 좀 느리긴 해도 아마 결국은, 어, 거의 탈 거예요. 근데 이제 올해는 그냥 복류로 나와주기를 바라고, 어, 관건은 이제 복색화 색감이 어느 정도인가. 무늬는 저 정도면 그런대로 아쉬운 대로 괜찮고, 어, 화양은 좀, 좀 더 차게 관리하면 조금 더 개선될 것 같고요. 어, 한 B급이나 C급 복색화는 되겠죠. 아, 여러분들과 가, 같이, 어, 복색, 그, 이 복색화의 그 발색법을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중간중간 보고하고 말씀드릴게요. 아, 오늘 밤도 좋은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